안녕하세요. 현장을 다니는 현트럭의 신현입니다. 아산시청 왔습니다. 아산시청에 유 선생님을 만나 뵈러 인허가 지금 집어넣으러 만나러 뵈러 왔습니다. 날씨가 따뜻합니다. 오늘은 여기 좀 따뜻하네요. 자, 이럴 때일수록 안전운전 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. 개인용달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거 개별화물 그리고 이런 것들을 좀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. 개인용달하고 개별화물 자체는 용달은 거래가 그나마 좀 있는데 개별화물은 아직까지는 거래가 그렇게 크게 진전되지 않고 있습니다. 자, 그 개인용달 그 지금 한 주 저번 주에 한번 거래됐던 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. 2900에서 좀 용달로 좀 보겠습니다. 2900에서 950선에 왔다 갔다 지금 거래되고 있고요. 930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많이 좀 거래됐는데, 저번 주에는 5대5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거래 찾으시는 분 5, 팔려고 하시는 분 5, 요 정도 보시는데, 찾으시는 분들이 조금 더 늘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거는 이제는 접대하는 것처럼, 퇴직하시는 분들도 좀 더 늘어났고, 그리고 이게 집에서 쉬다 보면은 삼식이를 3개월 동안 하시면은 정말 위대하신 겁니다. 그 힘이 있으신 겁니다. 집안에서. <laughs> 웬만하면 또 뭐해? 이 소리 나면은 그때부터 눈치를 보면은 그 사람 비참해집니다. 자, 개인용달 개별화물 필요하신 분은 언제나 여기 현트럭에다 전화 주시면은 영업용 번호부터 화물차까지 그리고 인허가까지 제가 이렇게 현장 직접 와가지고 책임지고 다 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개별 화물 같은 경우에는 2.5 대 7.5 정도로 해서 팔려고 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고요. 아직까지는 그렇습니다. 그 한 분이 건설경기 다 죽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거 댓글을 남겨주셨는데, 맞아요. 그 건설경기가 3년 전부터 죽기 시작을 해서 그냥 꾸준히 죽었습니다. 좀 살아나야 돼. 인공호흡을 해도 이게 살아날지 말지 그런데 이게 상황이 그렇습니다. 가격은 뭐 2400, 450, 450 왔다 갔다 하는데, 물론 아시잖아요. 개별하면 차가 비싸기 때문에, 화물차 큰 차 비싸기 때문에 매매 판매 금액 자체도 조금 가격 갭이 좀 큽니다.
그리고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는 유가보조 부정수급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좀 디테일하게 좀 말씀드릴게요. 향후 앞으로 뭐 한 5년 정도 되면은 뭐 지금의 내연기관차 화물차들이 아무래도 전기차로 지금 전기 화물차로 좀 많이 좀 바뀔 겁니다. 지금도 좀 많이 좀 바뀌어 있는데, 가면 갈수록 그 삼원계 배터리, NCM 배터리 자체가 좀 에너지 밀도가 좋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는 뭐 주행 거리도 충전 속도도 상당히 월등하게 좀 많이 좀 좋아질 것이라고 좀 예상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화물차가 뭐 한 400km, 450km, 450km까지 간다 그러면 다 바꾸셔도 됩니다. 그러면 무게짐을 싣더라도 200km, 200km, 250km 가니까 그러면 충분히 하루 아침 충전하고 저녁까지 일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개인용달 개별화물 자체가 지금 전기차 쪽을 많이들 꺼려 하시는 이유가 주행거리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택시는 지금 상당히 좀 많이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. 완전히 뭐 한 4분의 1, 5분의 1밖에 연료비가 안 드니까. 근데 이제는 그 아까 유가 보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, 처음에 스타트로 처음에 내가 한 분이 잘못했어요. 잘못했으면 6개월 유가 보조를 공급을 못 받습니다. 혜택을 못 받아요. 그 6개월 이후부터 받을 수 있어요. 처음 잘못하고 5년 동안은 조심하셔야 됩니다. 유예 기간입니다. 너 잘못했으니까 5년 동안 또 잘못하면 너 가만 안 둘 거야, 이겁니다. 근데 이 5년이 지났다 그러면 이젠 그냥 흔적만 남는 거예요. 예, 다시 여기서 5년 지나면은 또 잘못해도 돼요. 또 잘못해도 <laughs> 되고 괜찮아요. 또 잘못하면은 뭐 이제 그때는 6개월에서 1년 정도 유가보조를 못 받습니다. 그리고 또 5년 동안 또 잘못하면 또 가만 안 둘 거야. 이렇게 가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유가보조가 유가보조 일에 뭐 이렇게 행정처분이 있다고 해서 나쁜 거 아닙니다. 이런 것들을 일부러 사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전기차에 타실 분들은 유가보조 혜택을 받지 않기 때문에 어차피 그런 거는 상관없어요. 한번 5년에 지난 것들 유가보조 밖을 부정수급하고 5년 내 거는 위험합니다. 5년 내 거는 위험하지만은 5년이 지난 것들은 안전해요. 그냥 여기에 그냥 흔적만 남는 거예요. 근데 5년이 지난 것들은 또 잘못해도 되기 때문에. 근데 그 행정처분 받은 것은 앞으로 이제는 유가보조에 대한 그런 이것 때문에 다들 두려워하시는데, 전혀 두려워하실 거 없습니다. 5년 지난 것들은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. 행정처분이 그냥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또 잘못해도 괜찮으니까. 그래서 그 전기차를 하시는 분들은, 전기차 차를 화물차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일부러 그 싼 거, 그래도 좀 싸니까 그거를 찾으시는 분들입니다. 전기차 하시는 분들은 그걸 대부분 많이 좀 찾아요. 근데 이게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그 전기차하고 이 용달 일반 차하고는 지금 영업용 넘버가 150에서 200 정도 차이가 좀 납니다. 근데 이게 가면 갈수록 줄을 겁니다. 이제 전기차의 이제 에너지 밀도가 높아지면은 이게 계속해서 줄어들 겁니다. 나중에 거의 다 똑같아질 겁니다, 금액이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굳이 뭐 이렇게 해서 그때 되면은 유가보조 이런 행정처분 이런 것들은 자체가 말이 사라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명하신 분들은 아싸리 행정처분 받으시는 것들을 좀이라도 저렴한 걸로, 왜냐하면 내가 지금 기름 넣고 뭐 한두 시간 뒤에 내가 지금 뭐 만땅 넣었어요. 뭐 60리터, 70리터 넣었어. 근데 한 시간 뒤에 또 60리터 넣는 사람이 이러면 바보죠. 이러면 바보죠. 이러면 너 들어와. 너 왜 한 시간 만에 또 60리터, 60리터 두 번 넣었어, 하루에. 그러지 마시고, 조심하시고. 그리고요, 휘발유 넣지 마세요. <laughs> 이런 거 가지고 혜택 받는다고 휘발유, 며느리 오고 사위 오고 <laughs> 뭐 해준다, 기름 넣어준다. 에휴, 그런 거 안 하셔도 됩니다. <laughs> 그런 것만 조심하면 됩니다. 다른 거 조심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찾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내연기관차 애들도 많이 그걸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요. 왜냐하면 뭐 3년에서 5년 정도 지나면 내가 나중에 차를 바꿀 건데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내연기관의 차에도 유가보조 행정처분 받은 거 많이들 찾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좀 저렴하니까. 자, 영업용 넘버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현트럭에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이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책임감 있게 다 모든 걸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안전운전 하시고 다음 영상 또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